안녕하세요, 파머럽입니다. 오늘은 비닐하우스 in 비닐하우스. 여기는 지금 난방이 저 밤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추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비닐하우스 하우스 안에 있는 어, 화분들 중에서 추위를 많이 타고 또 이제 상태가 좋지 않은 것들을 위해서 비닐하우스 안에 육묘상 위에다가 비닐하우스를 만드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노란시키.
비닐을 깔고 안쪽으로 강성활대에서 위로 비닐을 덮, 덮을 모양이네요.
여기 가운데가 비어있으니까 처지잖아.
아, 그래서 얘를 힘을 받게. 됐어. 수평 됐어. 강성할 때 고정시키고 구멍을 미리 살짝 뚫고 끈 여기 있어요. 할 때는 제가 잡을게요. 밑으로 통과시켜가지고 또 한 번 더 밑으로 넣어요. 이왕이면은 전문가가 하는 걸 보고 그냥 무조건 세게 묶으면 돼요. 단단히 안 빠지게.
단디
여기를 꼬고 그 옆에 애랑
얘하고 해놓으면 지지가 잘 되겠지?
음, 힘을 받아야지. 안 그러면 무너지지. 짜투리 비닐이라서 반밖에 안 오네요, 선생님.
이 필름을 가지고 이렇게 덮어버리면 된다.
어, 반대쪽. 이게 뭘로 집어요, 이거?
구멍 뚫어가지고 이걸로 끈으로 쪼매버리면 되지.
아, 이런 식으로 빵끈으로 해가지고 빵끈처럼 생긴 거. 따라라. 입주민 일 호, 이 호 들어오신 분들. 이제 이렇게 아이들이 삼중 비닐하우스 안에서 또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왔네요. 여기는 난방이 안 돼서 밤에 되게 춥거든요. 이제 입주민들 작약, 노랑갈퀴, 초석자 제 이름 보기는 해. 확실히 이렇게 해주면 따뜻하겠다.
어.